먼저 와 있었어요?
잘 지냈어? 어떤 분은 초대를 또 이렇게 해주셨습니까?
네. 오픈했는데 INNI CHOI 와야죠.
너 이렇게 늦게 왔어.
장 좀 보고 왔어요.
아, 그래?
장도 좀 보고 볼일도 좀 보고.
뭐 오픈했습니까?
여기 포장마차 오픈했어요. 그 한국식 포장마차인데 한국에서 온 프랜차이즈입니다. 이거는.
아니, 요즘 잘 된다면서.
아, 이제 좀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한 달 된 것 같아. 네, 오픈한 지 사실 2달 됐는데 괜찮아지고 있어요. Sore. 아.
너 그럼 어떻게 차리게 된 거야?
제가 옛날부터 포장마차가 좀 하고 싶었는데 이거 어떻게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한국에서 프랜차이즈를 가져왔어요. 어떻게 좀 좋은 기회가 있어서 좀 싸게 잘 갖고 왔죠. 사실 지금 한국에 지금 100호점까지 갔을 거예요. 지금 여기도 이제 내가 100호점을 만들어야지.
메뉴라는 건 다 똑같이?
메뉴는 달라요. 메뉴는 이제 인도네시아식으로 싹 바뀌었고요. 소스 이런 것도 다 인도네시아 소스로 바뀌고 할랄 인증 받고 다 했어요.
결론적으로 컨셉이 똑같다.
컨셉이 똑같아. 메뉴는 달라요. 사실 저희 소주도 없잖아요. 근데 한국은 소주집이잖아. 근데 저희 소주도 안 팔아요.
소주는 왜 없어?
일단 인도네시아에서 술집 말고 프랜차이즈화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 일단 최종 목적은. 근데 술집은 프랜차이즈를 못해. 제 피셜이에요. 이거는 가짜 소주예요. 어떻게 보면은 할랄 인증도 받은 가짜 소주인데 이제 이건 음료야. 술이 아니야. 근데 이걸로 나가면은 이제 우리가 프랜차이즈를 나갈 수가 있어요. 문제가 안 돼. K-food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 한국 문화가 많이 올라왔어. 근데 요즘에 요런 거를 현지인 분들이 소주 잔에다가 이걸 똑같이 딸고 짠하고 먹는 문화를 쫓아해요, 이제. 그게 이제 되게 일반적이게 돼버렸어, 인도네시아에. 이거 내 메이커도 만들었어요. 지금은 안 왔는데 우리 브랜드도 만들었습니다, 이거.
주방은 왜 오픈으로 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깨끗이 하고 있다. 이제 인도네시아도 많이 올라왔어요. 이런 걸 보여줘야 돼, 이제. 우리는 깨끗하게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짜 좋은 재료로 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여주는 게 내가 볼 땐 이것도 마케팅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걸 오픈식으로. 저 친구가 이제 불쇼도 막 하고 그래요. 저런 것도 이제 얘네들이 딱 보면 우와 막 이런 게 생겨. 이제 얘네들이 그런 걸 알아, 이제.
주방에 몇 명 있어?
총 6명이에요, 지금 주방 직원이. 6명인데 지금 1명 쉴 거야. 지금 5이네. 그리고 주말에는 설거지하는 파트타임 해가지고 7명이 들어가요.
이게 뭐 나온 거야?
이거 지금 쭈꾸미 볶음이네요. 쭈꾸미 한 판이라고 한국 88포차에도 한 판이 있어요. 술 먹고 이제 배고프면 이런 거 밥 비벼서 먹고 그런단 말이에요. 한국에 있는 88포차 그래요. 근데 요건 이제 우리가 그대로 갖고 온 거지. 이 컨셉 그대로지. 근데 대신 이제 소스하고 좀 구성이 좀 달라지긴 했는데 컨셉 자체는 똑같아요.
근데 포차인데 왜 이렇게 빨리 시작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식당이에요, 우리 컨셉은. 그러니까 한국은 포차하면 술 먹는 거기 때문에 저녁에 오픈하잖아. 근데 우리는 식당이란 말이에요. 식당이라 가지고 점심에도 와가지고 사람들이 밥을 먹을 수가 있어야 돼. 사실 분위기만 포차지 밥을 먹는 식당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점심 장사도 해야 되잖아요. 점심 장사도 하고 이제 저녁까지 장사를 하는 거지. 그래서 일찍 열어요.
지금 보니까 사람이 넷인데도 이렇게 있네.
오픈하자마자 5팀인가 대기하고 있더라고요. 그 문 앞에서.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문 열고 들어오면 손님도 들어와.
처음부터 그랬어?
아니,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고요. 사실 한 달 좀 더 걸렸어요. 지금이 이제 2달 됐단 말이에요. 근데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 컨셉이 먹혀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난 빨리 올라왔다고 생각해요. 마케팅 비용에 큰 투자를 못했기 때문에 한 3개월, 4개월은 손님 없이 가야겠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제 그 인플루언서들도 와가지고 자기들이 영상 찍고 홍보하고 빨리 퍼졌어요.
이게 컨셉을 그럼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다 너가 한 거야?
사실 한국에서 이제 사진을 보고 내가 원하는 컨셉을 스크린샷을 찍어놨다가 그 저번에 내가 아파트도 얘기했었잖아요. 내가 도면 직접 친다고. 도면을 다 직접 그려요. 그리고 저 인테리어 팀이 있단 말이에요. 저랑 같이 오래 일하는 애들 2명 있고 또 워크숍도 있어요. 거기서 이제 다 만들어서 다 갖다 붙이는 거예요. 한국에서도 이제 우리가 어떤 컨셉을 만들지 궁금해 하잖아요. 어쨌든 간에 인도네시아에 자식을 보낸 거잖아. 한국에 계신 분들이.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이런 컨셉으로 할 거다 동의를 구했었죠. 또 거기서도 또 이런 컨셉은 좀 아닌 것 같다, 이런 컨셉이 있는 것 같다, 뭐 그렇게 이제 의논을 하고 진행한 거예요. 막 혼자서 막 진행한 건 아니에요, 사실.
그럼 그분들이 왔었어?
그분들이 왔었어요. 본사분들이 네 분인가 와가지고 이런 요리는 처음 해보는데 그래서 와서 요리도 잡아주셨어요. 그때 한국에서. 고맙죠, 사실.
저런 거는 진짜 한국에서 온 거 같긴 하다.
아까 이게 어떻게 보면 포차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구글에 검색을 했어. 롯데 옛날 간판, 그리고 빙그레 옛날 간판, 옛날 간판들 친가 이런 게 있더라고. 그래서 그냥 그거 갖다 붙이고 포장마차 하고 그냥 만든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이제 철문 컨셉인데 이거 형 깜짝 놀라지 마라. 이거 쓰레기장 가서 사갖고 온 거거든? 이거 얼마 주고 샀을 것 같아, 이거 한 장에. 이거 한 장에 1주따예요, 1주따. 새 거 산 게 아니고 이제 완전 그 녹슨 거 그거 산 거예요, 이거. 나는 솔직히 한 3만 원이면 되겠지 하고 이제 갔는데 1주따 막 얘기하더라고. 가격 올려친 건지 모르겠는데 그럴 수도 있어요.
한국 사람이나 눈탱이 맞았나 보다.
나 그럼 안 살래 하고 빠지니까 진짜 가라고 냅두더라고. 이 가격이 맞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샀지. <laughs> 결국 사가지고 색칠하고 한 거예요, 이거는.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인테리어로 돈이 거의 안 들었을 것 같은데.
그쵸. 사실 이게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만들어낸 거 아닐까요? 저야 직접 인테리어를 하니까 또 팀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 누가 만약에 이거 누가 프랜차이즈 문의가 오더라도 저는 마진 하나 안 남기고 인테리어 싸게 오픈해드릴 수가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만약에 업체 쓰면은 한 3배, 4배는 무조건 더 나와요. 무조건이야. 인도네시아는 특히 더 비싸잖아요. 3, 4배 무조건 나온다, 이거. 제가 인테리어를 직접 다 하잖아요. 기계들도 다 사놨어요. 합판 자르는 거면 뭐 페인트 콤프레서 엄청 큰 거 사놓고. 그래서 아마 프랜차이즈 하시게 된다면은 그 진짜 제가 최소한의 비용으로 그건 맞춰드릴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은. 사실 그 프랜차이즈를 할 때 가장 큰 문제는 제 생각엔 인테리어 비용이에요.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한국도 컨셉이 인테리어를 직접 쳐주시더라고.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 비용을 되게 저렴하게 들어가요. 근데 저도 이제 똑같이 여기서 똑같은 컨셉으로 한다 그랬어요. 어쨌든 제가 할 수 있으니까.
또한 한 장 더 갔어?
한 장이면 뭐 1,000만 원 얘기하는 거 이런 얘기 어기면 이거 안 차렸을 수도 있지.
억이지. <laughs> 그거보다 한참 밑에다.
<laughs> 한참 밑에요, 사실. 월세 빼면은 세네 장이면 해요. 아마 인테리어 좀 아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면 느낄 거야. 큰 돈 들어간 게 없는 곳이네? 이걸 느끼실 거예요, 분명히. 근데 형은 잘 모르겠지. 이게 큰 돈 들어간지 작은 돈 들어간지 잘 모를 거 아니야.
아니야, 나 알아. 이러면 작은 돈이잖아.
무슨 소리야, 이게 제일 큰 돈이야.
그러니까 형이 잘 모르는 거라니까. 이런 거는 내가 기성품을 사야 되기 때문에 만들 수가 없어, 스테인리스는 내가. 이거 하나에 20만 원이에요, 이거. 스테인리스 테이블 이거 싸구려 아니에요, 이거 좋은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한국보다 더 비싼 것 같은데?
내가 몇 번 얘기하잖아요. 이게 인테리어 비용이 한국보다 훨씬 비싸다니까?
왜?
일단 여기는 수입산이 많고, 이런 걸 한국에서 만약에 공장에서 뽑아내는 공장이 많다면은 여기는 이런 걸 뽑아내는 공장이 별로 없어요. 대부분 수입이거나 아니면 공장이 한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경쟁사가 없으면 가격이 비싸잖아. 그리고 특히 자재도. 이런 천 한국에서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한 장에 4만 원인가 5만 원 냈어요. 이거 한 장에, 이렇게 한 장에. 근데 한국은 내가 볼 땐 더 쌀 거야. 무조건이야. 왜냐면 이게 made in Korea거든. Made in Korea예요. 그럼 한국에서 넘어왔으니까 당연히 더 비싸겠지.
야,
여기가 2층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잘 해놨네.
네. 나름 그럴싸하지 않아요?
어.
여기 이제 비 오면 이거 천막 내리고 비 안 올 때는 올려놓고.
한국 그 포차랑 똑같이 해놨네.
이거 말했잖아요. Made in Korea라니까 이거 주황 색깔? 진짜 코리아야, Made in Korea. 얘 왜 넘어져 있어? 이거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불면 의자가 넘어져 있냐고. 시원하다니까.
내가 보기엔 여기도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를 낸 것 같은데?
여기가 사실 제일 최소한의 비용이지. 근데 요거는 내가 이제 직접 할 수가 없어가지고 맞춘 거예요. 근데 내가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 이 가격을 얘기하니까 와, 그렇게 비싸요 막 그러시더라고. 이거 내가 다 하는데 500만 원 정도 들었어요, 한국 돈. 딱 요거 맞추는 거. 근데 한국에는 뭐 한 절반 값이라 그러던데?
아니 이게 왜 500이야?
그러니까 왜 500인지 모르신다니까? 어떻게 보면 와, 눈탱이 맞았네 이러실 수도 있으신데 나름 조사하고 이렇게 한 거예요. 진짜 여러 군데 업체 만나가지고 이렇게 결정한 건데 확실한 건 한국보다 비싸요. 적어도 1.5배. 모든 자재들이 비싸서 그런 건지. 그러니까 인건비는 싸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인건비 빼고는 다 비싼 나라라니까? 인건비만 싸지 사실. 싼 게 하나도 없어요, 인도네시아에. 가만 보면은. 뭐 형 살면서 뭐 한국보다 싸다고 느끼는 거 있어요, 여기?
나시고래?
나시고래.
<laughs>
여기 뭐 주차장도 넓어요, 여기. 여기 오래 계신 분들은 알 건데 저 처음에 나 빙수집 했을 때 알잖아요. 와, 이 건물 좋다 해서 들어갔더니 주차장 한 대밖에 못 들어가는 거. 그래서 망했잖아. 그래서 이제는 난 무조건 주차장 넓은 거 찾아요. 이 주차장 되게 크잖아.
메뉴 보여주십시오.
예, 손님 여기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왜 이렇게 싸?
그러니까 현지 타겟이라 그랬잖아요. 저렴하게 많이 팔 계획으로 한 거예요, 사실.
근데 막 양이 막 코딱지만큼 주는 거 아니지?
무슨 소리예요. 좀 이따 깜짝 놀라지 마요. 형 혼자 다 못 먹을 수도 있어.
그 에이스 메뉴 3개 부탁드리겠습니다.
3개씩이나 먹으려고요?
네.
배부를 텐데.
근데 이건 뭐야?
이게 옛날에 내가 좋아하던 식당이 있어요. 한국에 미즈 컨테이너라고. 거길 내가 손님으로 갔었는데 이런 헬름을 주는 거야. 이게 너무 인상 깊었었어요, 그때. 어떤 용도냐면은 손님이 주문하면은 이게 이제 테이블 번호가 되는 거야. 갖고 사진도 찍고 막 그래요. 생각보다 그 반응이 좋아.
근데 여기 너네밖에 사람이 없네?
지금 가게들이 한 3개, 요거까지 4개 있는데 얘네는 뭐 원래 잘 되는 애들이니까. 그리고 이제 저희밖에 손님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죽은 상권이었어요, 여기가. 동네 유지죠. 내가 유지해주고 있죠. 처음에 매니지먼트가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시건방졌는데 요즘에는 아, 보스 이렇게 딱 나타나. 주차가 우리 때문에 들어오는 애들 주차 요금 얘네가 받잖아. 우리 때문에 이제 주차비가 들어오는 거야, 얘네는.
기쁘지.
근데 보니까 뒤에 진짜 사람들이 그 소주 먹네.
네. 봤잖아요. 저 소주 엄청나게 팔려요. 100테이블이 오면은 70테이블은 소주를 먹어.
한 병이 얼만데?
한 병에 45,000루피아예요. 근데 다들 드세요. 왜냐면은 sharing을 하잖아요, 여기도. 혼자서 그 하나 시켜 먹는 게 아니고 세네 명이서 와가지고 다 같이, 사실 저거 스파클링 워터거든요. 이렇게 문화값으로 이렇게 그 짠 빌리는 값 이런 걸로 45,000원 지불하는 거예요, 사실. 근데 아무래도 히잡 쓰신 분들이 이게 소주 이걸 의심을 많이 하긴 해. 몇 번이나 되물어봐. 이거 진짜 할랄인 거 맞냐, 뭐냐. 그래서 소주 업체에도 가격이 조금 더 위인데 그 certificate 할랄 있는 걸로 일부러 했어요.
인도네시아가 85%, 87%가 이슬람이잖아.
그렇죠.
그 시장을 공략한 거네.
그러니까 10%가 먹을 수 있는 것보다는 85%가 먹을 수 있는 거를 해야지. 그래서 그 시장으로 들어간 거죠. 원래 그 시장에 있었잖아요, 제가 계속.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뭐야? 근데 왜 이렇게 어묵이 이렇게 많아?
폭탄 어묵 떡볶이에요.
이건 뭐야?
짬뽕탕.
내가 보기엔 이거 3개 시켰잖아.
오, 깜짝이야.
3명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3, 4인분이라고 써놓긴 했어요.
이거 현지 분들 2명 먹어. 야, 이거 비주얼 좋다.
나와.
이런 메뉴는 누가 개발한 거야?
주방 이렇게 같이 하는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랑 같이 머리 짜가지고 이렇게 개발한 거예요, 사실. 근데 또 이게 우리가 어느 정도 잡아놓고 이제 한국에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더 디테일하게 풀어주셨지.
그 다음에 이제는 현지 분들이 알아서 하고,
이제는 우리 직원 애들이 알아서 하죠. 이거 다 패킹돼 있어요, 지금 하나로. 저쪽 안에서는 사실상 뜯고 끓이는 것밖에 안 해요, 지금.
아까 밀키트처럼 어느 매장에서도 그냥 떠서 넣고 물 넣고 끓이면은 완성되는 거네?
밀키트처럼 해놨어요. 그렇지. 똑같이 이제 불맛만 낼 줄 아는 요리사만 있으면은 계속 똑같이 나와요, 그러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그거.
애초에 이렇게 잡아놨어요. 제가 이제 프랜차이즈 나가려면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최대한 이제 비슷하게 하려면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람수를.
어떻습니까? 맛이 똑같아?
네. 10번 먹으면은 9.5번은 똑같아요.
근데 왜 다 한국어로 적어놨어? 인니어나 이런 거 안 적고?
여기서 인니어 적혀 있는 건 메뉴판 하나예요. 모든 인테리어는 한국말이야. 어중간하게 컨셉 잡아놓은 현지 식당 가면은 진짜 어중간하거든. 근데 어중간보다 차라리 아예 한국적으로 가자 해서 아예 다 한국말이에요, 여기는. 간판도 한국말이잖아.
인도네시아에서 한 10년 살았나?
9년 됐어요.
어때? 다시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도 인도네시아 온다 안 온다?
10년 전으로 돌아갔지만 로또 당첨이 안 된 상태면 여기 온다. 그때는 좀 불안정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지금은 난 안정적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이 훨씬 좋아요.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이뤄놓은 것도 있고 앞으로 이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가 꿈을 좀 더 많이 꿀 수 있는 것 같아요, 한국보다. 네.
왜?
일단은 여기가 다들 기회 땅 기회 땅 하잖아요, 사실. 근데 기회가 많은 건 사실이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 여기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이 좀 소자본 창업들이 많잖아요. 한국에서의 소자본보다도 여기가 더 소자본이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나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여기가 좋아요, 사실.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볼 수가 있어. 이걸 만약 이걸 했다가 무너져도 큰 타격이 안 되는 거니까 또 다른 걸 해볼 수가 있고. 근데 한국에서는 잘은 몰라요. 근데 사실 기본 소작업이면 뭐 기본 5천만 원 막 그렇지 않나?
그렇지. 백다방을 해도 1억 5천 2억일 거야.
네. 그러니까 뭐 가게에 뭐 권리금이라 그랬나? 권리금 내야 되지, 뭐 프랜차이즈 비용 내야 되지, 인테리어 내야 되지, 보증금도 내야 되지. 자리를 이상한 데 할 수 없잖아요. 그 어느 정도 자리가 있는 데서 하려면 권리금이라는 것도 있을 거고 한국은. 여기가 그런 게 좋아요. 일단 뭐 한번 해보기가 좋아요, 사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한국에서 내가 이런 포장마차 차리거나 떡볶이집을 차리면은 내가 직접 뛰어야 돼요. 내가 서빙을 하든 주방에 이모 한 명을 더 가지고 내가 서빙을 하든 아니면 내가 요리를 하든 홀에 누구 직원 한 명 두든 무조건 내가 투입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처음 시스템만 갖춰서 만들어 놓으면은 제가 일 안 해도 돼요, 솔직히. 관리만 하면 돼요. 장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엄청나지.
슈퍼 장점이지, 솔직히. 한국에 계신 분들 자영업하면 맨날 밤늦게까지 근무하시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해야 되잖아. 근데 여기는 제가 이제 뭐 저녁, 초저녁까지 봐주고 6시, 7시에 이제 애들 하는 것만 보고 저는 이제 퇴근해가지고 이제 가정으로 돌아가도 되고 가정이랑 보낼 수 있는 시간도 여기가 많고 좋죠.
내가 보기에는 품목만 해도 지금 10개 했을걸? 떡볶이집 했다가 카페 했다가 요 식당 했다가 또 뭐 핫도그도 건드렸다가.
네. 맞아.
근데 이거 하나는 꼭 알았으면 좋겠다. 요 직업 할 때. 방금 여기가 기회의 땅이고 되게 좋은 거는 다 아는데 그렇다고 또 쉽지 않잖아.
아, 쉽지 않죠. 그 쉬운 거면 이미 다들 성공하셨게요. 요식업 하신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자카르타에서 내가 볼 때 제일 많이 점유율 차지하고 있는 게 요식업일 것 같은데? 여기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근데 그 중에서 뭐 잘 되시는 분들이 뭐 사실 네임드 식당 빼고는 뭐 얼마나 계세요, 사실. 얼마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사실.
너는 그러니까 하이엔드들 말고 이제 다른 시장을 노리는 거잖아.
그렇죠. 왜냐면 일단 하이엔드 잡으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인테리어도 하이엔드야. 그러면 기본적으로 인테리어로 뭐 5억 들어갈 거고, 그럼 또 좋은 자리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장소에 할 수 없잖아. 그럼 좋은 자리 차지 들어갔는데 또 5억 들어가고, 그러면 무슨 10억이 들어간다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아예 생각도 안 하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좋은 자리는 월세가 뭐 기본 1,500, 2천만 원 할 거예요, 한국 돈으로. 근데 저는 이런 거는 뭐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선인데 차라리 가성비 훌륭한 장소를 찾아서 차라리 10개로 오픈하는 게 저의 목표예요, 일단은.
그게 더 낫다고 생각한다.
그게 더 낫죠.
고생해서 여기까지 오픈한 거 축하드리고 100호점 꼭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유, 형이 요즘 안 할 거예요? <laughs>
<laughs> 돈만 내면 차려줍니까? 아니면 관리까지 해야 됩니까?
아, 관리까지 해드리죠. 아, 인도네시아는 프랜차이즈가 많은 회사들이 오토파일럿이 많아요. 돈을 받고 관리는 내가 다 해주는 거야. 그러면서 나는 이제 매출의 몇 퍼센트를 그 주인한테 주는 거고 이렇게 나눠 갖는 거예요.
아, 수익 쉐어.
수익 쉐어야. 오토파일럿으로. 그러니까 형이 만약에 2호점을 차리고 싶으면은 형이 인테리어 비용이고 차리 비용을 형이 다 내는 거야. 그리고 관리는 내가 다 해주는 거야. 그리고 나는 거기서 그 매출에 뭐 다양하지만 매출의 몇 퍼센트를 가져가는 거고 나머지는 형한테 다 주는 거고. 인도네시아는 그런 개념이 많아요, 프랜차이즈가. 저 이제 이런 걸 보고 이런 걸 나도 하나 차리고 싶다. 이제 어떻게 되냐 이제 그럼 이제 저랑 미팅을 하는 거지.
아,
실제로 문의가 많이 들어오긴 해요. 근데 사실상 뭐 100개의 문의가 들어오면은 뭐 99명이 어중이 떠중이라서 아직은 계속 저도 시스템 만들고 있고. 근데 뭐 개념 자체는 비슷해요. 규모 차이지. 제가 했던 떡볶이집, 저도 떡볶이집 프랜차이즈 몇 개 줬었잖아요. 개념은 똑같아요. 규모만 다른 거지.
오늘 만석대길 또 기원하면서 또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Your side.
Не мешай.